오늘은 이 게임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영래기의 겜팔이 시간입니다. 어릴 적 문방구 앞 트랙에서 돌리던 미니카를 기억하시나요? 그때의 향수를 다시 느끼고 싶으시다고요? 그 시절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모바일 게임 머지레이서! 우리 머지레이서는 정말 정말 간단한 조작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니카를 구입하고 합체하고 트랙에 배치하세요. 그럼 자신의 미니카가 트랙을 돌며 골드를 모아줍니다. 그리고 그 골드로 계속 미니카를 구입하고 다시 합체하여 더 멋지고 성능 좋은 미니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참 쉽죠? 뭐요, 결국은 방치용 게임이잖아. 화려한 스킬 같은 것도 없냐? 아닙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미니카를 합체하여 10단계 미니카 2대를 준비하신다면 짠! 이렇게 각 팀에 속해 있는 멋진 미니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첫 번째 10단계 미니카를 만드시면 퀘스트 보상으로 10단계 미니카를 하나 더 주기 때문에 더욱 빨리 레어 미니카를 얻을 수 있죠. 이 레어 미니카들은 현재 총 13개가 존재하며 앞으로도 계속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겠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레어 미니카를 얻으셨다면 그 미니카가 속한 팀의 트랙이 새로 오픈되면서 팀 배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팀 배지를 사용하여 내 미니카들을 더욱 강화해보세요. 뭐야, 새로운 트랙으로 바꿨더니 속도가 엄청 느려졌는데. 느려져서 골드가 잘 안 들어오잖아, 펭귄 대가리야. 에헤, 게임이 너무 쉬우면 재미없잖아요. 머지레이서의 트랙들에는 중립, 오프로드, 얼음의 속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트랙마다 적절한 미니카 선정과 강화를 해줘야 한답니다. 여기에 직선 코스와 곡선 코스도 트랙마다 다르기 때문에 미니카를 더욱 효율적으로 빠르게 달리게 하기 위해선 이에 따른 전략적 플레이는 필수겠죠.
이제 좀 빨라졌는데 뭐가 달라진겨?
월급 루팡진만으로는 만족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타임 어택 and 머지 그랑프리! 레어 미니카를 3개 이상 모으셨다면 이제 진정한 머지레이서가 될 준비가 되셨군요. 그렇다면 우선 타임 어택에 도전해보세요. 타임 어택 모드는 총 16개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스테이지마다 내 레어 미니카 3대를 배치하여 정해진 시간 내에 골인하면 현재 가장 강력한 나이트메어 팀의 미니카를 얻을 수 있는 나이트메어 팀 배지를 드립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PVP 컨텐츠인 머지 그랑프리에서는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여 승패에 따라 트로피를 획득하고 이 트로피 랭킹에 따라 지급되는 승리의 보석이라는 재화로 최상위 등급 나이트메어 팀 미니카를 획득할 수 있죠. PVP 컨텐츠? 그럼 또 과금해야겠네. 기승전 현질 오졌죠? 아닙니다. 우리 머지레이서는 과금을 하지 않으셔도 엔드 컨텐츠까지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미니카를 얻을 때는 물론이고 미니카 구매, 피니시 라인 통과 등 각종 쉬운 업적들을 달성하면 캐시를 반복적으로 얻으실 수 있거든요. 특히 미니카의 속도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트랙 피니시 라인 통과 업적을 빠르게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무식하게 미니카 뽑기를 할 게 아니라면 게임을 플레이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니 광고주님, 근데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남습니다. 그리고 남은 분들은 게임 안에 뜨는 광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펭귄 새끼 이거 돈 받았더니 칭찬만 하는 거 보소.
아, 당연하죠! 라고 말하고 싶지만 플레이하면서 느낀 불편함이 살짝 있었습니다. 게임 초반 튜토리얼이 좀 미흡하고 캐주얼 게임이다 보니 플레이 패턴이 쉽게 단조로워질 수 있는 게 흠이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광고주 개발자분께서 튜토리얼 수정하고 신규 패치 해주시겠죠? 그쵸? 광고주님! <laughs> 무과금도 부담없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 더욱 멋지게 더욱 빠르게 나만의 미니카를 가지고 노는 게임, 머지레이서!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세요.